어, 말 더듬어.
반가워.
안녕.
재현씨 좋아해! 나 재현씨 좋아한다고!
나도 많이 좋아해.
근데 많이 좋아한다는 저 목소리 왜 이렇게 좋지? 나 재현씨한테 죽는 거 조금 좋기는 한데 재현씨 나 죽여줬으면 좋겠어. 재현씨 나 좋아한다고 하고 죽여줘. 나 좋아한다고 하고 죽여줘.
악형 좀 추했어.
안 돼.
저 악녀 뚜띠 bottom 조합 추천합니다.
난 뚜띠씨랑 하면 좋기는 한데. 와!
제가 bottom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요. <laughs> 예은씨
뚜띠씨!
아, 그럼 내가 미드 가야지.
그러지 말아줘. 예은씨!
뚜띠씨!
예은씨! 뒤에 뭐가 생략돼 있을 수도 있어. 조심해줘.
발 나오는 거야?
아니,
아, 어떻게, 아니 아이콘도 똑같아 둘이?
그 표정이 딱 내 표정이니까 그만하지.
너무 행복해. <laughs> 난 뚜띠씨. 괴롭히는 거 너무 좋다.
오늘 합방이 문제였나? 아니 내가 문제였나?
엄청 재밌게 하고 시끄럽게 해가지고 체력 소모가 좀 컸어.
응.
재밌었어. 진짜 재밌었어.
난 아까보다 지금이 더 힘든데.
나랑 있으면 기분을 감출 수 없어? 뚜띠씨, 텔 들게?
아니.
정말 유튜버 실화야? 아, 역시 텔 안 될 줄 알았어. 나랑 같이 걸어가고 싶어가지고 그냥.
텔 틈을 안 주네. 틈을 안 줘.
<laughs> 절대 도망 못 가. 뚜띠씨랑 롤 오랜만에 한다.
오늘이 마지막이 될 거야.
근데 뭐야?
우리 오래오래 많이 해야지.
아, 무슨 그런 무서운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고 있어. 아, 앰뷸런스 불러놔야지.
아, 저놈의 기집애가 진짜.
이거 달달하네.
뚜띠씨 저 새끼 찢어버릴까?
내가 먼저 찍힐 것 같은데 지금?
럭스 쉴드 때문에.
확실해?
응, 아니야.
야, 너 여기 와야 돼.
탈진 뺐어.
근데 탈진 뺐어, 탈진 뺐어.
Good, 잘했어.
응.
잘했어. 잘했어. 역시 최고야.
어머, 역시 최고야? 뚜띠씨?
어머, 쏟아져, 쏟아져.
<laughs> 뚜띠씨 나 인정받는 거야? <laughs>
어우, 너가 날 결혼.
안 좋아, 안 좋아. 괜찮아, 괜찮아.
블루야.
내가 맞아줄게. 대신 맞아줄게.
뚜띠씨 진짜 멋있어!
이제 맞아줄게.
잠깐만. 뚜띠씨?
<laughs>
다 죽었네.
와, 집공 니콘가? 아, 집공 유민가 역시?
뚜띠씨 없는 삶은 못 살겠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그래.
죽어, 그러면 죽어, 그냥.
어쩜 죽으라는 말도 진짜.
라인전을 하고 있는 게 맞나?
오케이.
라인 밀어도 돼.
뚜띠씨, 나 생각하는 거.
빡세게 밀어도 돼.
잠깐만.
아, 아까 저만 있었으면.
저기 안 잡혔어!
저만 있었으면.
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. 아니, 못했어.
Sweet하네. 뚜띠씨.
아니, 못했다고.
우리 뚜띠씨 sweet하네. 뚜띠씨 이거 먹어.
오케이.
예. 안
나.
점화 빠졌다.
간다, 안 간다.
응?
없을 거야.
혼자 할 수 있겠는데? 보여준다?
당연하지! 뚜띠씨! 뚜띠씨를 향한 내 마음이야!
이야.
와, 역시.
그대들의 앞날에 돋보기 뒤틀기를.
나이스.
여러분 축하해줘서 고마워요.
이게 정복자 유지가 안 된다고?
나
뭘 축하해줘서 고마워요.
뚜띠씨!
이거 케일? 케일이야, 이거?
아, 내 핑와.
못 쫓아, 못 쫓아. 갈래?
공 있다, 공 있다.
나이스! 나이스!
바로 먹어버리기.
유미 다이브 치면 될 것
이거
아!
같은데?
치자, 치자, 치자.
미드 미야.
이게 안 되네, 거리가.
잡을 것 같아.
나이스.
유미 거의.
예.
Bottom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거기.
뭐야, 뚜띠씨 질투해? 뚜띠씨 질투하는 거야? <laughs> 뚜띠씨 질투도 하네?
안 되겠다.
아이고!
아, 미안, 실프. 내가 맵리딩 했으면 갔을 텐데, 정신이 없어가지고.
괜찮아. 옆에 마도라가 있으면 그럴 수 있지.
아, 뚜띠씨 정신 없을 수 있어. 아, 뚜띠씨 옆에서 집 가야겠다.
아, 단어 선정.
뚜띠씨, 뭐, 집에 안 가려고?
오지
<laughs> 와, 김점래!
와.
네.
잠깐만!
아이고, 어쩔 수 없다, 저거는.
오! 까비.
잘했어, 점래. 짱 잘했어.
아니야, 못했어, 못했어.
역시 뚜띠씨 다른 여자한테는 칭찬을 안 아끼는구나.
자, 혹시 디스코드 나가서 게임해도 돼요?
<laughs> 아, 뚜띠씨 나랑 개인 통화하고 싶어요?
아니, 저거 빈틈이 없네.
미세먼지만한 틈도 그냥 파고 들어오네, 계속?
<laughs> 당연하지. 이번엔 츤데레야? <laughs> 난 둘 다 좋아, 뚜띠씨. 나이스.
어야, 불쌍하다, 야.
죽는 건 익숙하니까 나만 죽으면 돼.
오,
이거 아니야.
잠깐만.
감블러.
이야, 우린 예은이 누나가 죽어, 그냥?
너와 함께야.
아, 나도 뚜띠씨 때문에 죽겠어.
나 진짜 죽겠어.
어머, 좋아서 죽을라나 봐.
나도 진짜 죽겠어, 정말로.
여러 방면으로 고생하신 김푸피씨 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아니, 나 이거 이해도 못하는데.
자야 해달라고? 이거 하려고.
저거.
아, 내가 자야가 없어가지고. 아, 미안.
<laughs>
내가 자야가 없다. 해주고 싶은데.
아, 괜찮아. 자야 아니어도 멋있어.
재현이 자야하는 거 본 거 같은데.
잘 해라.
아, 들켰다.
아, 뚜띠씨 그 스킨 있구나.
사랑의 자야, 사랑의
풀어야 돼?
어머!
라칸. 스킨도 맞춰, 아이콘도 맞춰.
엄마?
이거
뚜띠씨 참.
아씨.
Come on, come on. 수방 come on.
나 피를 볼래?
Ward 없어, 와드 없어.
아, 잠깐만.
너네 호응할 체력도 안 되는데?
아니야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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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저게 카사딘 방금 썼나? 갑자기 빡 하고 온 거?
풀 빠졌다.
아, 잠깐만, 나 죽겠어.
이게 대체 어디가 죽는 거야?
아!
너네 다 죽을 것 같은데?
<laughs> 망했네!
아, 정글 차이! 아!
아, 정글 차이 뭐야! 정글 차이 좀 심?
너네 나 심한 욕 할 뻔했어. 조심해. 그러지마, 개 털리면서. 아니, 부부 사기단 에바잖아.
<laughs> 사기단 해도 괜찮을 것 같아.
아니, 아니, 안 괜찮아.
아, 사기단 해도 될 것 같아, 나.
이참에 결혼해라 그냥.
아, 그것도 괜찮지.
아,
<laughs> 잠깐만.
이길만한데 이거 2대2면?
뚜띠씨, 뚜띠씨! 우리 bottom 좀 살려주세요.
너네가 갈 수 있는 상황이 나중에는 있는데 급해가지고 그거 안 되는 갱 불렀다가
괜찮아, 둘이 할 수 있어.
오, 로맨틱!
둘이 해야 돼.
Bottom carry가 간다. 이겼어. 얘한테 이겼어.
진짜? 아! 와!
쟤네가 이겼어.
야, 이겨!
그래, 이겼어.
미안하다, 쟤네가 이겼어. <laughs> 아, 이겼어.
이 정도면 이겼어. 이겼어.
뚜띠씨.
이거 그냥 상관없음으로 해서 걸리는 라인 갈래?
응.
그래, 상관없음으로 다 해.
아, 그래. 야, 나 뚜띠씨랑 bottom 걸리면 이거 운명이냐?
진짜 나오면 받아들이고 그냥 조용히 할게, 게임.
진짜로?
제발 걸려라, 제발.
제발 걸려라, 제발!
받아줄래.
어?
아, 잠깐만.
아, 까비.
아, 왜 김실프야, 짜증나, 진짜.
나도 싫어!
아, 진짜 짜증나 죽겠네, 진짜, 김실프.
꺼져!
아, 진짜.
점내랑 bottom 갈래.
라인 걸리는 대로 가자고 해, 닥치고 그냥 가.
다음 턴 탐켄치 노리자.
오케이.
뒤에 문도 있어 우리.
나 가는 중.
응.
잘 걸었는데? 야!
이거 나를 노리네?
방금이 어디다 날린 거지?
잡긴 하겠다.
약간.
괜찮아.
아, 괜찮아 괜찮아. 아, 노텔.
아! 와!
노텔. 아, 잘.
휴.
나이스. 뚜띠씨 존나 섹시했어요. 뚜띠씨.
Bottom gank 없음.
안 돼요!
안 돼! 쟤네 다이브 생각이 없구나. 다행이다.
저렇게 말해놓고서는 이모티콘으로 답장해준 뚜띠씨 왜 이렇게
누구?
녹턴이 자꾸 미드와.
sweet한 거야?
뭐야.
문도 뒷라인 오지게 패는 중. 구운형 포탑 다이브.
사라졌는데?
구운형 포탑 다이브.
구매랑 그냥 통통하니까 사라졌는데 뭐야?
뭐야.
얘 먼저, 얘 먼저, 얘 먼저. 뭐야.
안 돼!
와!
<laughs>
머리에 칼 찍혔다.
뭐야, 어디 갔노? 뭐, 어디 갔노?
뭐야, 그냥 해. 뚜띠씨, 우리 둘밖에 안 남았네?
아!
뚜띠씨, 우리 둘뿐이네? 이게 무슨 일이야? 안 죽는 이유가 있었구만.
이게 바로 사랑의 힘?
나 죽을 뻔했는데 이렇게 산 것도 다 뚜띠씨 때문인가 봐.
뭐야, 뭐야.
아니야, 그냥 죽어.
뭐야, 뭐야.
<laughs> 어이.
살짝 뒤로 빠지면서 나 지키는 식으로 해야 돼.
나이스.
천천히 하면 무조건 이겨.
다른 데 내려간 것 같은데?
나 피가 너무 없는데?
아, 여기 있다.
나이스. 와, 나 풀 뺐다. 나이스!
저거 잡을라 하네?
나이스! 아, 심프 너무 잘해!
제발 실프한테 빠져.
김뚜띠, 나 너만 보여.
아니.
나 너만 보여.
하지마.
걱정하지 마.
뭐 하루마다 남자가 바뀌는 것 같아.
아, 뭔 소리야.
이거
여기에 불개님 오면 어떻게 할 거야?
나 뚜띠씨밖에 안 보여. 뭔 소리야.
어?
불개님을 밀어냈다고?
일단 인베코?
뚜띠씨 물 들어갔어.
우리 1렙 너무 센데? 여기 일단 숨어 있어보자.
여기 와드, 여기 와드, 여기
그래서 와드 좀.
맞아.
와드.
빼자.
어떻게 알았냐? 방풀인가?
잤나, 잤나? 만 해본다.
나 여기 왜 있어? 뚜띠씨 있다 그러니까 그냥 그새 공격을 하네.
와, 오자마자 또 저 대사 치고 앉아있네, 또?
아. <laughs>
그냥 자석이야.
맞췄다.
나이스!
오케이 맞췄노, 저거!
먹기 맞추나!
오!
하이!
살이다?
아, 우리 26대 5구나?
아, 그래? 나만 힘들었어?
너만 힘들었어.
그랬구나. 아, 알겠어.
다른 여자한테는 쌀쌀 맞은 것 봐. 내가 섭섭할까봐 그냥.
또.
재현이 너무 행복해 하는데?
그러게. 안 돼, 뚜띠씨!
제발요, 형.
아이고, 목이 잡혔다.
따!
또 내가 없으니까 그새 죽었네, 뚜띠씨.
악녀가 필요함을 어필.
그러게. 아유, 알았어요. 붙어있을게.
가자, 가자, 가자. 잡아줘, 가자, 가자.
왼쪽. 베인 왼쪽에 있어.
아니, 에바야. 아.
죽여, 죽여버려, 죽여! 잘 가!
아니, 이게 뭐야, 이게! <laughs>
아, 레전드.
그 타워 앞이긴 한데.
응, 응. <laughs> 그치, 그치.
가자.
진짜.
이거 어시 안 주냐?
나이스.
뚜띠씨 미안해.
아.
설마 실망했어?
아니.
일단 출발은 실망했는데.
이걸 또 실망을 안 하네? <laughs> 와, 이걸 실망 안 하네.
얘들아.
역시.
저희 이거 막판 하죠?
뚜띠씨랑 bottom 한 번 더 갈까요? <laughs> 뚜띠씨.
그냥 템템 악녀 한번 bottom 가주면 안 돼?
아니, 걸리는 대로 가야죠. 둘이 한번
아,
막판인데?
가.
예은아, 나 원딜 go?
그런데 나.
안 돼, 제발. 아, 미친.
아, 몰가는 살았다. 다행이다.
아니야. 점내 네가 죽으면 안 되는 거야.
맞아.
뚜띠씨 bottom 한 번만 와주세요.
아니야, 버려, 버려. 이미 죽은 라인은 나중에 한타 때 크는 거야.
점내, 나도 너 버릴게.
맞아요. <laughs>
<laughs> 그럴 것 같다.
애쉬도 말리고 나도 말려서.
게임이 안 돼버리거든.
라인 터지기 전까지는 거기 있어야겠다.
네, 빨리, 뭔가 빨리 오는 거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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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
나 가는 중이네.
자, 이거.
딱대! 일로 와!
나이스.
11월가
어디가?
나이스!
심하게 컸구나.
뚜띠씨!
나이스, 고마워요.
뚜띠씨!
잘못 들어갔는데?
와.
블러야.
잘 썼는데, 아깝다.
와, 미쳤다리.
아.
휴, 그래도 난 행복해.
나와 같이 게임을 했어?
아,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약해, 조이.
이 악물고 무시하네? 뚜띠씨?
미안.
게임 끝난 것 같은데.
Oh my god, 게임 끝났다.
Oh my
난가?
아이고, 아쉬워라.
god.
믿을 건 난가?
가지마, 뚜띠씨! 뚜띠씨!
<laughs>
아, 너무 잔인하게 죽는 거 아니야?
아이킬 땄다, 그래도. 나이스.
아쉽다.
아, 아.
뭐야. <laughs>
왜?
뭐야, 나 빼고 다 들어갔어?
들어갔지만 멘트 때문에 나왔어 바로.
내가 잘못했어.
<laughs>
아, 내가 잘못했어.
절대 빤스러네.
자, 다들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네.
갔다.
안녕, 안녕.
가는 거야?